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창세기 사십칠 장 우리 계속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야곱이 이집트에 내려와서 아들들과 함께 십칠 년 동안 안정되고 평화스럽고 복된 삶을 살아서 백사십칠 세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에게도 임종이 가까워 오게 되었죠. 성도들이 죽는 것은 살다가 인생이 단절되는 것이 아니라 연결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도 주님과 동행했다면 죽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문을 지나가는 거죠. 천국의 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에서 주님과 함께 계속되는 영생을 누리는 것이 성도의 삶과 죽음이죠. 그래서 야곱은 죽을 날을 앞에 두고 아들 요셉을 부르죠. 그리고 맹세하게 합니다. 앞으로 야곱이 아버지가 죽거든 이집트에서 꼭 조상의 땅, 가나안 땅에 있는 조상들의 무덤 막벨라 굴에 자기를 옮겨달라고 그렇게 부탁하지요. 나를 이집트에 묻지 말라고 했습니다. 야곱은 이 땅에 소망을 두었던 사람이 아니라 이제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살았던 나그네 삶을 살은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야곱이 바로 왕 앞에서 자기는 백삼십 년의 험악한 나그네의 인생을 살았다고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들은 이 땅에서 나그네로 여기가 우리의 본향이 아닌 하나님 나라에 우리의 고향이 있는 것을 알고 그 본향을 바라보면서 그리워하면서 나그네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그런데 핑계를 대죠. 나는 갈 수 없다는 거죠. 밭을 샀다고 그랬습니다. 소를 사가지고 또 가서 검사를 해야 됩니다. 또 아내를 맞이했기 때문에 갈 수 없다고 여러 가지 변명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을 바라보면서 사는 인생이라면 우리가 나이 들수록 점점 우리의 짐들을 벗어 내려놓아야 되겠습니다. 주님께 가까이 하는 일에 방해가 되는 것들을 정리하는 인생이 나그네의 인생입니다. 나그네의 인생, 여기에서 우리가 마지막 소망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있기에 우리들은 정리되지 않은 인생, 무엇이든지 더 쌓아놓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 조금씩 조금씩 더 버려가면서 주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준비하는 백성들이 돼야겠죠.
예수님께서 그런 비유로 말씀하신 후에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내게로 오는 사람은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나 아내나 자식이나 형제와 자매뿐만 아니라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말씀하셨는데 무슨 뜻일까요? 가족들을 미워하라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정리된 인생을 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우리의 인생이 나그네 인생으로서 오직 주님을 향한 우리의 소망이 점점 더 우리 삶의 중심이 될 수 있는 정리된 인생을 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야곱은 요셉에게 이집트에 묻지 말라고 당부한 뒤에 침대에서 내려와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를 드렸습니다. 예배드렸습니다. 기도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야곱이 자기의 인생을 어떻게 정리해 갔는지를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야곱은 바로 왕에게 축복했듯이 축복의 사람이 되었고요. 이제 죽을 날이 가까워지는 그의 인생에서 오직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경배하는 것을 자기 삶의 중심으로 삼아갔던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도 앞으로 살아갈 날들 동안 점점 더 우리 삶의 중심이 하나님께 경배 드리며 예배 드리는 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는 창세기 사십칠 장 말씀을 이렇게 표현하지요. 야곱은 죽을 때 믿음으로 요셉의 아들들을 하나하나 축복해주고 그의 지팡이를 짚고 서서 하나님께 경배를 드렸습니다. 마지막 호흡이 있는 순간까지 그는 지팡이를 짚고 서서 안간힘을 다해서 예배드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마, 자기의 호흡이 끝나는 그 맞춰지는 순간까지 예배를 중심으로 하여 인생이 정리된 사람이 야곱이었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주님, 내가 살아온 인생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나의 인생은 주님의 은혜, 또 주님이 도와주심으로 여기까지 살게 되었습니다. 주여, 내 인생을 인하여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 감사와 찬양이 넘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정리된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복된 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